아, 그랑콜레오스고요. 제가 잠깐 시승해보니까 아, 잠깐 시승만 해도 굉장히 이 만족도가 높았던, 굉장히 높았습니다. 일단 뭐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주행 안정성이라든가 굉장히 또 뭐 플래그십 세단에 비할 바는 아니지만 당연하게도 플래그십 세단만큼이나 그만큼 실내 정숙성도 좋고 승차감도 편안하고 무게감도 있고 이만한 차가 또 없는 것 같아요. 시승해보니까. 네, 확실히 시승해보니까 생각하셨던 것보다 확실히 기대 이상 높은 만족감을 또 제공해주는 게 이 그랑콜레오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승차감도 좋고 뭐 스티어링 휠의 무게감도 굉장히 또 좋고, 그리고 뭐 오디오도 좋고 오디오도 뭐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차는 좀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 운전해 보니까요, 이렇게 좀 차가 생각보다 많이 커, 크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것도 좋고. 근데 traction control 끄는 게 없더라고요. 아무리 찾아봐도 traction control을 끄는 건 없지만은 스포츠 모드로 딱 바꿔놓고 launch control을 해보니까 그래도 휠 스핀이 납니다. 뭐 traction control 끄는 건 없지만은 그래도 이런 것도 좀 좋았던 게 이 그랑콜레오스라고 보시면 돼요. 생각보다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뭐 무게감이라든가 그 주행 안정성이라든가 실내 정숙성이라든가 굉장히 더 좋더라고요. 너무나 좋았습니다. 시승해보니까. 구매하셔도 뭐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으실 것 같고요. 뭐 액티언이랑 비교하실 수가 있지만은 뭐 이 그랑콜레오스 가장 기본형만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하이브리드 모델로, 아니면 가솔린 나온다고 하더라도. 보통 시승차 있으니까요. 시승해 보시면은 그냥 액티언이랑 바로 비교가 되실 거예요. 액티언보다, 액티언 안 타봤지만은 뭐 느낌은 대강 알 거, 대강 뭐 추정이 되니까 확실히 뭐 천오백 씨씨의 무게감이라고는 전혀 느낄 수 없을 정도로 무게감이 굉장히 좋습니다. 주행 안정성도 좋고 차도 은근히 좀 크게 느껴지고요. 알핀 트림 같은 경우에는 이 무광 컬러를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삼십만 원 추가가 되는 거고, 또 바로 밑에 아이코닉 트림으로 가면은 미네랄 코퍼가 또 추가 금액 이십오만 원이 들어가고, 시승차 같은 경우에 그냥 흰색이라서 더 좋고요. 아, 확실히 너무나 만족도가 높았습니다. 콜레오스 하이브리드. 기대한 것 이상 높은 만족감을 또 제공해드리는 모델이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니까요. 구매, 시승해보시면 확실히 구매를 결정하시는데 높은 만족감을 제공해드릴 겁니다. 타, 시승해보시면은 아마 더 갖고 싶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확실히 시승하니까 너무나 다른 걸 느껴볼 수가 있었어요.